유려하면서도 멋진 궤적을 보유한 구종이 뭔지 아시나요? 네, 모든 분들이 알고 계시는 체인지업입니다. 페드로 선수를 전설로 만들어준 히든카드라고 생각되는 구종이죠. 현대야구에서 가장 위력적인 변화구가 슬라이더라면 가장 효율적인 변화구는 아마도 체인지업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이 가장 완벽할지도 모르는 변화구 체인지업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체인지업이란 구종을 다른 표현으로 하자면 off speed ball, change of pace, slow ball입니다. 즉 피칭의 근간이 되는 패스트볼의 페이스를 의도적으로 낮춰 던지는 구종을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느리게 던지는 패스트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로 이 점 때문에 가장 효율적이면서도 가장 완벽한 변화구일지도 모른다는 말을 한 이유입니다. MLB의 전설적 투수 워렌 스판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타자는 타이밍이고 투수는 그 타이밍을 뺏는 것이다. 워렌 스판의 말처럼 야구란 게 원래 찰나의 순간을 맞춰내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그 순간을 망가뜨릴 수 있다면 더없이 최고의 구종이 되는 거겠죠. 그런 의미에서 체인지업은 그 찰나의 순간을 망가뜨리는 구종입니다. 거기다 단순히 느려짐으로 인해 타이밍을 빼앗는 것뿐 아니라 투수들의 각기 다른 그립과 던지는 방식에 따라 느려지며 더욱 빠르게 떨어지기도 하고 느려지며 던지는 팔 쪽으로 흘러나가기도 하죠. 그렇기에 어떻게 보면 체인지업 하나만 제대로 던질 수 있다면 이론적으로는 다른 모든 변화구는 배울 필요가 없어집니다. 패스트볼, 패스트볼, 체인지업 이렇게 삼진 아웃을 시킬 수 있죠. 이렇게 듣기만 하면 완벽할 수밖에 없는 체인지업, 왜 모든 투수들이 던지지 않을까요? 이건 역시 이유가 아주 단순합니다. 체인지업이 던지기 어렵기 때문이죠. 메커니즘 상으론 단순하게 던지는 손가락의 위치를 바꿔서 패스트볼처럼 던지면 된다이지만 사실 이게 말처럼 그렇게 쉬운 것만은 아닙니다. 우선 손가락을 바꿔 자연스럽게 던진다는 것 자체가 꽤나 오랜 시간 연습을 해야만 합니다. 아니, 오랜 시간을 연습하더라도 손가락 감각이 좋지 못한다면 그럴듯한 체인지업을 평생 던지지 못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른 브레이킹 변화구도 마찬가지이지만 체인지업은 역면성이 큰 편입니다. 타자를 속이기에 너무나도 좋지만 만약에 그 속임수를 예측하고 있거나 그 속임수를 제대로 실현시키지 못한다면 그냥 밋밋한 패스트볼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배팅볼이 돼버리죠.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모든 투수들이 체인지업을 던지지 않거나 못하는 이유입니다. 그럼 이제 반대로 영상을 만든 이유겠죠. 체인지업을 제대로 구사할 수 있다면 어떤 느낌으로 체인지업을 구사할 수 있는지 선수들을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인지업의 그립은 던지는 투수들마다 가지각색입니다. 3finger, 포심 실밥 모양의 서클 체인지업, 투심 실밥 모양의 서클 체인지업, 벌칸 체인지업, 팜볼, 조금 더 넓게는 스플리터 역시 이 체인지업 안에 포함되어 있죠. 솔직히 투수가 던지는 손가락을 보기 전까진 무슨 솔기를 잡고 던지는 체인지업인지 알 수가 없을 정도로 체인지업 움직임 자체는 그렇게 많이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가장 특징이 큰 네 가지를 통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서클 체인지업입니다. 보통 잡는 그립 모양에서 엄지와 검지가 원의 형태를 띈다고 해서 서클 체인지업이라고 부르는데요. 서클 체인지업 무브먼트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떨어지면서도 바깥쪽으로 흘러나가는 무브먼트를 보인다는 겁니다. 흘러나가는 체인지업의 아이콘은 개인적으로 역시나 그렉 매덕스가 먼저 떠오르죠. 뿐만 아니라 코리안 메이저리그인 류현진 선수 역시 자신의 패스트볼 궤적에 맞게 덜 움직이게 구사해 자신의 상황에 맞는 좋은 체인지업을 구사합니다. 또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에이스 로건 랩 선수 역시 좋은 궤적을 보유한 체인지업을 구사합니다. 이 밖에도 이젠 체인지업 폼이 많이 죽었지만 2019년도에 티오 선수의 체인지업 역시 위력적이었죠. 아, 그리고 영상 첫 단에 보여드린 외계인 페드로 선수의 체인지업은 MLB 전체를 두고도 상위권을 차지할 만큼 아주 끔찍한 체인지업을 던졌죠. 최근을 기준으로 이 서클 체인지업을 가장 잘 던지는 투수를 한 명 뽑으라고 한다면 밀워키의 클로저 데빈 윌리엄스를 뽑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통 서클 체인지업과는 다르게 엄청난 회전수를 보여주며 바깥쪽으로 흘러나가는 궤적은 정말 미쳤다라고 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컨트롤, 궤적, 스피드 뭐 하나 부족함 없이 완벽한 체인지업이라고 생각됩니다. 두 번째 체인지업은 벌칸 체인지업입니다. 스타트렉의 벌칸족 인사와 같이 중약지를 기준으로 벌려 잡는다 하여 불려진 이 벌칸 체인지업은 스플리터와 비슷한 궤적을 보입니다. 던지기 어려워 보이죠? 실제로도 이렇게 그립을 잡고 던지는 투수들이 많지 않습니다. 많지 않았던 투수들 중 과거 애리조나에서 뛰며 2010년대에 큰 활약을 했었던 이안 케네디 선수가 이 벌칸 체인지업을 던진 투수 중 한 명이며 2002년부터 2004년까지 단기 임팩트가 거의 호프먼 수준이었던 에릭 가냐 선수 역시 이 몇 안 되는 벌칸 체인지업을 던졌던 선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론 올 시즌 디트로이트 타이거스 불펜에서 아주 쏠쏠한 활약을 하고 있는 윌 베스트 선수 역시 엄청난 궤적의 벌칸 체인지업을 던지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더 흔치 않은 스타일이죠. 사실상 MLB에서는 이제 찾아보기 힘든 체인지업인데요. 바로 팜볼입니다. 던지고자 하는 의도는 너클볼과 유사합니다. 최대한 회전을 줄여 공이 자유낙하할 수 있도록 공을 던지는 것이죠. 과거 MLB의 마무리의 정점이었던 트레버 호프먼 선수가 가장 대표적인 예로 팜볼을 상당히 잘 활용했던 선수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호프먼 선수의 빠른 패스트볼과 짝을 이뤄 상당히 위력적이었죠. 그리고 현역 선수로는 일본의 토코다 선수가 이 팜볼을 아주 잘 활용하고 있는데요. 포크볼도 아니고 체인지업도 아닌 궤적으로 타자들의 타이밍을 아주 잘 빼앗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죠. 만약 처음 보거나 익숙하지 않는 타자들이 본다면 정말이지 어렵게 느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인데요. 변화구 분류의 애매함을 보여드리기 위해 가져왔습니다. 바로 스플리터 그립입니다. 스플리터 그립이란 아시다시피 손가락을 벌리고 던지는 구종이죠. 스플리터는 체인지업과 다른 구종으로 구분됩니다. 하지만 이걸 던지는 그립이 차이가 없습니다. 3명을 예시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 그립은 템파베이의 에이스 맥클라나한 선수의 체인지업 그립이죠. 심을 하나만 잡고 손가락을 벌리는 스플리터 그립이죠. 하지만 맥클라나한 선수의 서번트 구종엔 체인지업이라고 찍히고 이렇게 엄청나게 특이한 궤적을 보이기까지 하죠. 또 다른 예도 있습니다.
이 그립이 뭘까요? 스플리터처럼 보이시죠? 하지만 이 그립을 잡는 린스컴 선수 역시 구종 분류는 체인지업으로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보여주는 궤적 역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플리터와 차이가 없습니다만 어쨌든 체인지업이죠. 반대 예시도 있습니다. 올 시즌 토론토의 에이스인 가즈먼 선수의 스플리터 그립입니다. 이건 어떻게 봐도 그냥 변형 서클 체인지업 그립이죠. 실제로 보이는 궤적 역시 서클 체인지업과 다를 게 없습니다. 하지만 가즈먼 선수의 구종 구분은 스플리터입니다. 이렇게 변화구를 구분짓는 요소가 정말로 애매합니다. 궤적으로 구분해야 하는지 그립으로 구분해야 하는지 던지는 사람이 인식하는 것으로 구분해야 하는지 참 애매하죠. 그러니 이 체인지업 역시 무슨 체인지업이지 라고 구분을 짓는데 신경을 쓰기보단 선수들마다 각기 다른 변화구의 궤적을 그냥 즐기는 게 야구를 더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에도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